이렇게 조그만 금화조 아가들을 키우기 시작했어요. 막내가 첫째 똥만큼 조그맣긴 했지만 이유식을 엄청나게 먹고 먹은 만큼 싸면서 아가들은 무사히 자라고 있습니다. 자, 그럼 더 자란 아가들을 보러 가보실까요? 오늘도 어김없이 이유식을 먹이고 있습니다. 귀찮아요. 그래도 잘 먹으니까 먹이는 보람이 있습니다. 네 마리가 밥밥성 부르니 완전 시끄럽죠? 우리의 대머리 막내는 드디어 털이 많이 났습니다. 경사났네요. 막내와 비교하면 첫째와 둘째는 다 큰 새 같죠? 모이 먹는 훈련 중입니다. 그래도 첫째는 조금씩 주워 먹고 있는 것 같네요. 혼자서 밥도 먹고 너무 기특합니다. 젖댈 때가 되었으니 이제 슬슬 입양 보낼 준비를 해야겠어요. 셔틀콕 오빠인 따끈이 주인에게 영상을 보내봅시다. 막내의 지랄 맞은 밥밥성 영상을 본 따끈이 주인. 막내 이름을 밥풀이라고 지어주셨습니다. 장밥풀. 얘는 따끈이 주인에게 떠넘기는 걸로 해야겠습니다. 나머지 아이들은 회사에 가져가서 직장 동료들에게 떠넘겨야겠습니다. 떠넘기고 남은 놈이 있으면 제가 키우면 되겠군요. 회사에 데려가서 매력 어필을 좀 해봐야겠습니다. 엄빠 금화조들에게는 영양 보충을 위해 굴껍질 가루와 삶아서 으깬 계란 노른자를 줍니다. 먹방을 찍고 있네요. 잘 먹는 모습을 보니 뿌듯합니다. 이제 새끼들이 없어서 덜 예민할 테니 미뤘던 새장 청소도 좀 해야겠군요. 아기 꺄도 잘 자라고 있습니다. 벌써부터 지랄묘의 자질이 보입니다. 커튼에 매달리고 소파에 올라타서 긁고 물어뜯고 있네요. 소파에 온통 고양이 발톱 자국입니다. 짧은 다리로 점프도 하고 여기저기 다니는 중. 다리가 짧아서 아직 뭔가 어설프네요.
아기 고양이라서 그런지 한시도 가만히 있지를 않아요. 혼자서도 너무 재밌게 놀아서 가만히 보고 있으면 즐겁습니다. 세상의 모든 것은 까의 장난감이죠. 아주 그냥 엄청난 양아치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아직 어려서 개념도 없고 버르장머리도 없어요. 까는 엄마를 매일매일 괴롭히고 못살게 굽니다. 가만히 있어도 덤벼들어서 할퀴고 문다고 하네요. 빨리 교육을 잘 시켜서 개념냥으로 만들어야겠습니다. 오늘도 잡아다가 무게를 달아봅시다. 첫째는 십삼 점 팔 그램이 되었습니다. 이 정도면 순조롭게 성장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첫째 무게를 재고 있었는데 갑자기 둘째 난입. 왜 왔나 했더니 밥을 원하시는 것 같습니다. 둘째의 무게는 이십육 점 사 빼기 십삼 점 팔, 십이 점 육 그램입니다. 지랄맞은 새를 키우는 수포자의 인생은 힘듭니다.
하도 참견하고 자꾸 와서 귀찮게 구니까 첫째와 둘째는 일단 옆으로 치워버리고 다른 애들 무게를 재야겠습니다. 배가 고프긴 고팠는지 열심히 모이를 주워 먹네요. 새우꼬리와 뽀송한 엉덩이는 귀엽습니다. 이유식에 대한 열정도 매우 가득하시네요. 주사기도 막 쪼고 있어요. 셋째 십사 점 팔 그램? 왜 이렇게 뚠뚠하지? 밥을 많이 먹어서 그런가? 막내 바풀이 십 점 삼 그램. 정말 많이 컸네요. 사흘 만에 세 배 성장했어요. 따끈이 주인에게 바풀이 영업을 계속해서 떠넘겨야겠네요. 하루에 귀여운 새새끼 영상을 백 개씩 보내봅시다. 다른 아이들도 주인이 생겼습니다. 회사에 데려갔더니 회사 사람들이 다 귀엽다고 뿅 가서 대리님께 둘째, 사원님께 첫째를 떠넘길 수 있게 되었어요. 첫째는 똑이, 둘째는 앵두가 되었습니다.
셋째는 몸이 좀 약한 것 같아서 제가 키울까 싶네요. 셋째 이름은 몽글이입니다.
이유식을 중간에 바꿨더니 안 맞았는지 설사 파티를 해서 아기 키워보신 여자분들께 얘기했더니 사람 아기 분유 안 맞으면 설사하는 것과 똑같다며 폭풍 공감하시고 왠지 유부녀 토크에 초대받음.
신나게 놀던 첫째와 둘째는 잠이 들었습니다. 세상 평화롭군요. 역시 아가들은 자는 게 제일 귀엽습니다. 셋째와 막내도 잘 자고 있어요. 하지만 조용한 것도 잠시, 또 밥을 달라고 합니다. 어휴, 밥풀이 목청 진짜. 그나저나 애들이 왜 이렇게 꼬질꼬질하죠? 조만간 한번 씻겨야겠네요. 셋째는 날개짓 연습을 시작했습니다. 나는 건 실패.
응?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가새들의 일과는 아직도 먹고 자고 싸고입니다. 네 마리가 싸대면 치우기도 바빠요. 이 분에 한 번꼴로 치우는 것 같습니다.
야,
야는 드디어 계단 오르내리기를 배웠습니다.
야.
다리가 좀 길어졌나? 애들이 너무 더러워서 씻기긴 해야겠네요. 오늘의 메뉴는 삼계탕입니다. 따뜻한 물에 새를 넣고 마늘과 후추로 간을 해서 끓이기 전에 대가리를 떼지 말고 살살 닦아줍시다. 다 씻고 한 놈씩 물기 닦아주고 감기 걸릴까봐 전기장판 틀어줬더니 다들 졸고 있네요. 아니, 첫째는 왜 저러고 자고 있을까요? 죄 지은 새인 줄 알았습니다. 다른 아이들도 노곤노곤했는지 꾸벅꾸벅 졸고 있어요. 막내는 아예 엎어져서 잠이 들었습니다. 첫째.
다시 밥타임이 돌아왔습니다. 시끄러워 죽겠어요. 주사기에 분유를 타서 온도를 맞춰서 줘야 하기 때문에 따뜻한 물을 갖다 두고 온도를 맞춥니다. 소망에 공기가 들어가면 소화가 잘 안되니까 온도를 맞추고 공기를 제거해서 먹입니다. 빨리 좀 달라고 난리가 났네요. 안돼, 공기 빼고 온도 맞춰서 줄 거야. 빨리 주지 않으니 새새끼들은 애가 탑니다.
온도 맞추는 동안 조금 놀려볼까요? 바보들이 배가 많이 고픈가 봐요. 밥밥송은 젖먹이 아가 때만 들을 수 있기 때문에 귀엽게 밥 달라고 밥밥송 하는 시절을 즐겨야 합니다. 다 크면 깨깨깨깨 소리는 들을 수 없을 테니까요. 첫째 또기 먹이고, 둘째 앵두 먹이고, 셋째 몽글이 먹이고, 주사기 하나 다 먹었네요. 막내 밥풀이 기다려. 한 명당 일 점 오 밀리리터 정도 섭취하는 것 같아요. 온도가 잘 맞나 보고 이제 밥풀이 먹자. 방금 씻겼는데 밥 한 번 먹였더니 또 질질 다 흘렸어요. 큐, 이렇게 또 한 번의 밥 시간이 끝났습니다.
까는 여전히 말썽을 피우고 있습니다. 이번엔 노트북에 꽂히셨네요. 과연 까를 개념냥으로 키우고 새새끼들을 개념새로 키울 수 있을까요? To be continue.